안녕하십니까. 송병현의 부자TV 송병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710 대책을 내놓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집값이 안 잡히고 있는 이런 현상이 있다 보니까 공급을 좀 늘려야겠다. 그동안 많은 전문가들 언론에서 공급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서울의 아파트값이 올라요 올라요 했지만 그 시장을 지금이라도 지금 본 게 다행인데, 지금 그 방법론에서 그린벨트를 풀어서 지금 공급을 늘리겠다 하니 제가 다시 한번 유튜브에 좀 나와서 이렇게 한마디 하게 됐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그린벨트를 풀어서 갈 게 아니라 재건축 재개발 시장을 풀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. 지금 서울의 그린벨트를 푸는 이런 구조로 보면 서울 현재 기준의 서울 크기의 25%의 그린벨트로 지금 묶여있는 지역을 풀어가겠다는 거고요. 지금 25% 되는 그 구조 안에는 녹지공간, 이미 공원으로 지정되어 있는 사유재산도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장기전으로 좀 봐야 된다. 단기전으로 지금 막 언론 뭐 전문가들의 어떤 정책 이렇게 땜빵식으로 할 게 아니라, 땜빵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언론 어떤 이런 부분들을 충족시키기 위한 목적으로만 갈 게 아니라 지금 중장기 시장으로 보고 지금 그린벨트의 기능이 상실되어 있는 지역이 있는지, 혹은 녹지 공간이 잘 자연 보호가 잘 이루어진 지역이 있는지를 전수조사해서 일단 서울의 그린벨트를 다 푸는 거는 저는 찬성입니다. 그래서 녹지 공간이 잘 보존되어 있다면 수용해서 공원으로 사회에 환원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완전히 다 훼손됐다 그러면 상당수 훼손된 지역들 같은 경우는 수용해서 공급량을 늘리는 것도 저는 좋다고 봅니다. 하지만 주먹구구식으로 막 급함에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는 오히려 더 악순환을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지금 15년 동안 서울의 재건축 재개발로 공급된 양을 보면 2만 호가 조금 넘는 구조밖에 안 되고 있거든요. 지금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시키고 건폐율 용적률을 올려준다고 하더라도 공급량이 늘어나는 시장까지는 7년에서 길면 20년 걸리는 사업입니다. 짧게는 7년, 길면 20년, 평균적으로 한 10년 이상 봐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공급을 빨리 최대한 많이 늘릴 수 있는 방법은 건폐율 용적률, 그 다음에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부분을 완화시켜 줘야 된다. 그 다음에 재건축 재개발 물량이 부족했을 경우에 그린벨트 지역을 면밀히 시간을 갖고 전수조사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공급량을 늘릴 수 있는 택지개발 혹은 자연을 잘 더 보존할 수 있는 구간으로 둬서 수용해서 공원화를 한다든가, 또 한 가지는 서울의 재건축 재개발 시장 플러스 그린벨트까지 풀어서 가게 되면 서울 외곽으로 빠질 수 있는 수요층들을 서울에 발목 잡아서 묶어놓는 현상을 나타낼 수 있다. 더더욱 악순환을 가져올 수 있다. 이렇게 보여지고요. 또 한 가지는 서울 재건축 재개발을 묶음과 동시에 지금 타 지역도 수익률이 안 나와서 건폐율 용적률이 안 나와서 못 움직이는 시장이 있기 때문에 서울만의 문제는 아니다. 전국적으로 다 봐야 된다. 이렇게 시장을 한번 큰 넓은 시각으로 좀 봐야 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린벨트 지역 개발 제한 구역도 서울만 풀어서는 또 안 된다. 왜? 타 지역의 형평성이 안 맞는다. 수도권에 지금 그린벨트나 개발 지역으로 묶여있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지역들도 면밀히 긴 시간을 가지고 전수조사를 좀 해야 되고, 서울의 그린벨트 지역만 풀 것이 아니라 지금 지방 6대 광역시 인천, 대전, 대구, 부산, 울산, 광주까지도 그린벨트 개발 제한으로 묶어져서 지금 녹지공간이 다 훼손되고 오래된 집들이 지금 못 고치고 뭐 여러 가지 불편 민원들이 많고 사유권 제한이 되고 있는 이런 현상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이런 지역들도 함께 오랜 시간 동안 전수조사를 해서 일정 지역들은 좀 풀어줄 땐 풀어주고, 일정 지역들은 공원화할 지역들은 수용해서 공원화하고, 또 묶어놓고 간다면 묶어놓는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하거든요. 그런 부분들까지 좀 면밀히 좀 체계적으로 갔으면 좋겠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긴 시간 동안 그린벨트 전수조사 후 해제 찬성, 현재 급하게 가는 그린벨트 해제 반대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?